안녕하세요. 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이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뭐지?
사실 안 찍는 동안 운동 안 하고 먹었는데 기분이 좋아졌다. 스트레칭을 해준다.
아, 진짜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어제 눈 오고.
칼바람을 뚫고 오늘은 한강으로 나가볼 것이다. 기분 탓일까? 이 킬로그램가 빠져 약간은 가벼운 것만 같다. 헤헤. 한강에 도착했다. 전날 눈이 와서 미친 듯이 추웠다. 길도 얼어서 조심조심 뛴다. 날씨는 미쳤지만 탁 트인 한강 뷰가 너무 예뻐서 잠깐 멈칫했다. 동네 마트 들리듯이 근력 운동 한번 들려준다. 너무 추워서 콧물, 콧물이 질질 난다. 땀이 엄청 많이 났다. 오늘은 여기까지 왔다. 집으로 돌아간다.
하, 집에 왔습니다. 땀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와. 우와. 네, 저는 씻고 준비하고 왔습니다. 확실히 아침 운동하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들을 만날 건데 옛날에 같이 공연했던 오, 오, 왜 이래? 오, 오, 어휴. 꽁꽁 무장을 하고 나가야 됩니다. 오늘 엄청 춥습니다.
올해 들어 제일 추웠던 날이었다. 나는 이렇게 친구들을 만나러 가서 피자를 조졌다. 왜 그랬니?